베이지 컬러인데 약간 진짜 무슨 바닐라 색상의 아이스크림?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미카 시리즈 오십 주년 기념 상품을 다시 갖고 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상품이 여기 빨간색 블루버드 에스에스에스 쿠페 이 모델이 있었는데, 최근에 어떤 매장을 가니까 이 상품과 이 상품이 남아있더라고요. 이 두 가지. 그래서 제가 이거 제 가지고 싶었던 상품 하나 갖고 왔습니다. 아, 삼 번이고요. 크라운 슈퍼 딜럭스라고 적혀 있고요. 스케일은 육십오분의 일. 기능은 그림을 보니까 양문, 어, 개폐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나왔고요. 정면, 옆면, 뒷면, 옆, 위, 아래입니다. 여기 금속으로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몰드가 플라스틱 마냥, 어, 깔끔하진 않아요. 앞에 있는 헤드램프는 여기 은색으로 도색되어 있고요. 기능이 되는 문, 양문 열기 이렇게 되고요. 리어 램프 같은 경우는, 어, 빨간색으로 도색 처리되어 있고요. 차가 일본 차다 보니까 운전석이, 어, 왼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사진으로 봤을 때는 몰랐는데 안에 운전석이 그냥 검정색으로 약간 느껴져서, 예, 운전석을 보시면은 갈색, 아니다, 갈색이라네. 와인 색상의 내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어, 블루버드 한번 같이 나란히 보겠습니다. 앞에 모습은 이렇게 차이나고, 옆에 보니까 문짝이 얘가 더 크네요. 뒤에는 이런 모습. 차는 이쪽이 긴데 무게는 이쪽이 좀 더 무거워요. 근소한 차이로 무게가 이쪽이 좀 더 나갑니다. 음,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토미카 오십 주년 기념 이렇게 모델을 오랜만에 개봉해 봤는데요. 음, 개인적으로 색상이 좀 특이해서 좋아했던 차이기도 하고, 요즘에 나온 토미카보다 좀 작아요. 작긴 작아서 대신 그만큼 전체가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나름 묵직한 느낌도 있어서 좋고, 앞으로 한 육십 주년? 칠십 주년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